민수! 완수!
후. 영주?
민만! 민수! 야야야! 반주를 어디부터야? 초반에 민수 아니야?
저 뭐 상관없어요.
그래, 빠찌 오기 전에 민수.
저 길을 몰라요, 근데.
그러네.
길 한 길이야, 그냥.
그냥 영주 찍자.
예.
예, 그래?
저 나중에.
도전. 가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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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! 아, 힘들어.
500와트.
아, 이게 페달링 하다가 힘을 빼놓으니까 공략을 더 하기가 힘들어.
와우.
거의 시야 페이스인데 따라가려니까.
이게 제가 전기를 탄 이유가 일반 산을 타도 이렇게 타요. 삼촌하고 타면 다 이렇게 가요. <laughs> 노양심 라이딩이에요, 전부 다.
저거.
This is 김신조 모드. 그래서 재밌어요. 너무 빠른 속도에서 뭔가를 하니까.
지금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그러면서 뒤에서 좀 간다니까.
홀리. 오.
아, 엄청난 기술을 아까 피던데.
김신조 모드.
앞바퀴 밀렸는데.
와. 야! 아! 아니 너무 무섭잖아 여기. 와. 아. 영주야, 네가 훈련을 하고 싶으면 지금 위치가 바뀌어야 돼, 너랑 나랑. <laughs> 무슨 말인지 이해됨?
아, 네.
나 뒤질 것 같아 지금. 아.
와우.
오! 왜? 아.
이야. 와, 기가 막혔어, 방금. 여기, 여기, 여기.
내가 쟤들 둘은 딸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 아.
자전거 아니에요.
오토바이야?
코스 중간중간에 진짜 코너마다 스로틀 땡기면서 가요 그냥.
와.
<laughs> 야, 얘한테 이거 밥항 달아주면 안 되겠다. 옛날 씨 그 CT 100으로 타던 그 기질이 딱 나와. <laughs> 이 얘기 지금.
CCTV.
얘는 다리 근력 안 올라가, 저거 다.
어? 아, 비너스 데리고 가자.
아.
지랄 멀쩡하구만. 씨발 지랄하고.
김신조.
오, 어려워요. 야! 어, 이어 보이. 어디 가세? 어디 가세?
오. 같은 낙이요?
포스탈. <laughs> 아, 비명이 들린다 또. <laughs> 와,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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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롤러코스터.
아, 이게 헷갈려요.
아, 이 김영주선수 시야가 좁다. 이 멀리 봐야 되는데. 와! 우와! 와. 유!
재밌어, 재밌어.
좋습니다.
고맙습니다.